오박사의 공연예술 이야기 이백오 회입니다. 이번 회에서는 스타니슬라브스키가 말하는 연극 윤리의 내용을 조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니슬라브스키의 연극사적 공로라면 무엇보다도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그의 심리적 사실주의, Psychological Realism적 연기론의 체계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저는 언제나 스타니슬라브스키를 생각할 때마다 그가 말한 연극 윤리 혹은 극장 윤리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한 윤리적인 연극 활동의 실천이야말로 심리적 사실주의 연기론에 버금가는 그의 훌륭한 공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가 쓴 성격 구축이라는 책을 보면 그 일부의 내용으로 그가 말하는 연극 윤리 혹은 극장 윤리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저희 수업에서 학생들이 그 내용을 읽고 토론을 해서 자신들이 운영하고 싶은 연극영화과의 행동 강령이나 십계명 같은 것을 만들어 보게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번 학기에도 그런 작업을 수업 시간 중에 했었고, 또한 이번 학기에는 스타니슬라브스키가 말하고 있는 연극 윤리 혹은 극장 윤리의 내용 일부를 발췌해서 조금 낭독을 해보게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학생 두 명이 자원을 해서 그 내용을 발췌하고 자신들이 편집을 해서 낭독을 해주었습니다. 그 낭독의 내용을 이번 회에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에 제 수업을 듣고 있는 심정현, 조윤진 씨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안에서 언급되고 있는 극장이라는 말은 극단으로 바꿔서 이해하면 혹시 더 쉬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 안에는 아주 유명한 표현이 나오지요. 예술 속에 있는 자신이 아니라 자신 속에 있는 예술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예술가로서 어디 가서 폼 잡고 싶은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예술을 진실되게 표현하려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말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스타니슬라브스키는 자신의 연극 윤리, 예술 윤리를 말하면서 이러한 윤리에 따를 수 없는 사람은 연극계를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는 입으로만 스타니슬라브스키, 스타니슬라브스키 떠들고 그의 연기론에 대해서 떠들지만 실제 자신의 성품과 의지는 스타니슬라브스키가 말한 연극 윤리와는 매우 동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지요. 기성연극계에도 또 연극영화과들에도 스타니슬라브스키적 잣대로 보면 오히려 연극을 떠나야 할 사람들이 눈에 띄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정현 씨와 조윤진 씨가 꾸밈없는 목소리로 읽어주는 스타니슬라브스키의 연극 윤리 내용을 통해서 저 자신과 우리 모두의 반성을 한번 시도해 봄직합니다. 자, 그러면 스타니슬라브스키가 말하는 연극 윤리 혹은 극장 윤리의 내용 한번 발췌되고 편집된 낭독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단장은 오늘 이런 말로 시작했다. 창조적인 연극적 상태를 만드는 데 기여하는 또 다른 요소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이 요소는 무대 위의 배우를 둘러싸고 객석을 지배하는 분위기로부터 생기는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우리의 연극 작업에 활력을 주는 집단적인 노력, 감정적인 노력, 윤리 혹은 규율이라 부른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예술적인 생동력과 공동으로 작업한다는 태도와 창조에 적합한 상태를 만든다. 그것은 엄밀하게 말하면 창조적인 상태는 아니지만 이 상태를 준비하고 쉽게 만드는 기본적인 요소들 중 하나이다. 나는 이 요소를 연극 윤리라 부르겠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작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우리 직업의 특별한 성격은 그 요소 자체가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는 효과들의 영역을 넓혀준다. 작가나 작곡가 혹은 조각가들은 시간에 쫓기지 않는다. 그들은 편안한 기회가 주어지면 언제 어디서든 작업할 수 있다. 그들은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다. 그러나 배우는 그렇지 않다. 배우는 정해진 시간 내에 만들어낼 준비가 돼 있어야 한다. 어떻게 정해진 시간에 스스로 영감을 받도록 준비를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다. 질서, 규율, 윤리적인 코드 등이 작업의 일반적인 면뿐 아니라 그의 창조적이며 예술적인 의도까지도 제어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예비적인 상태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내가 항상 주장해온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다. 그것은 예술 속에 있는 자신이 아니라 자신 속에 있는 예술을 사랑하라는 것이다. 단장은 계속했다. 배우의 생애는 예술에 자신을 바치고 그것을 이해하고 진실의 빛으로 보는 사람에게는 화려한 것이다. 그런데 만일 배우가 이것을 보지 못하면요? 라고 한 학생이 물었다. 매우 유감스러운 일이다. 그것은 그 배우를 불구자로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연극이 여러분을 고상하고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들지 않는다면 연극을 떠나야 할 것이다. 라고 단장이 대답했다. 학생들은 모두 물었다. 왜죠?
단장이 말했다. 왜냐하면 연극에는 많은 세균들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것들은 유익하고 또 다른 것들은 극도로 위험하다. 좋은 세균들은 위대한 사상이나 정서 그리고 고귀한 것에 대한 자네들의 열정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그것들은 몰리에르, 고골, 푸슈킨, 셰익스피어와 같은 위대한 천재들과 여러분을 화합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다. 그들의 창작과 그들의 전통은 자네들 속에 숨쉬게 되고, 게다가 연극에서 여러분은 현대 작가들, 예술, 과학, 사회과학, 정치적인 사고 등 모든 부류의 대표자들을 만난다. 그런 사람들이 자네들에게 예술과 예술의 핵심에 있는 본질적 의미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줄 거다. 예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일이지. 예술의 최대 매력도 거기에 있고. 학생이 말했다. 정확하게 어디에 예술의 최대 매력이 있다는 겁니까? 라고 물었다. 단장은 설명했다. 예술, 예술의 근본, 창조의 방법과 테크닉을 연구해서 알게 되는 데에 있다. 또 우리가 하나의 그룹으로서 느끼는 창조의 고통에 그리고 환희에 있다. 그리고 우리의 정신을 새롭게 해주고 우리의 정신의 날개를 달아주는 성취의 기쁨에 있다. 심지어 의문과 실패에도 있다. 왜냐하면 의문과 실패가 새로운 투지를 불러일으키고 새로운 작업과 새로운 발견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주니까. 끝을 모르는 미학적 추구 또한 새로운 에너지가 나오게 해준다. 이 모든 것에 담겨있는 삶의 활기를 알겠나? 학생이 약간 수줍은 듯 물었다. 성공은 어떻습니까? 단장은 대답했다. 성공은 순간에 덧없는 것이다. 참된 열정은 창조에 이르는 모든 방법을 철저하게 탐구하는 데 있다. 하지만 극장은 나쁜 세균에도 노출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런 세균이 번식하고 있다고 놀랄 일은 아니다. 우리의 연극 세계에는 너무 유혹이 많다. 배우는 매일 이런저러한 시간에 수많은 관객의 시각에 노출되어 있다. 그는 무대의 화려함으로 둘러싸여 있고 효과적인 장치에 의해서 돋보이며 때로는 우아하고 값비싼 옷들을 입고 있다. 그는 천재들에 의하여 구성된 텍스트를 말하고 아름다운 제스처를 하며 또 놀랍도록 아름다운 인상을 만들어낸다. 또한 언제나 관객의 시선을 끌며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고 열렬한 갈채를 받으며 과분한 칭찬을 받고 호의적인 비평을 읽는 일과 이와 유사한 모든 일들이 엄청난 유혹의 손길을 뻗친다.
이 모든 것이 배우에게 허영심을 키우게 하고 끊임없이 그 유혹을 갈망하게 한다. 그러나 이런 종류의 칭찬만 듣는다면 그는 타락하고 보잘것없어진다. 진지한 사람은 그런 생활을 오랫동안 즐길 수 없을 것이다. 반대로 가벼운 사람은 기뻐하고 방탕해지고 그리고 무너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연극 세계에서는 자신을 잘 유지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따라서 엄격한 규율에 따라 살아가야만 한다. 이 실질적인 충고를 잘 기억하라. 흙 묻은 발로 절대 극장에 들어가지 마라. 진흙과 먼지를 밖에서 털어내라. 외투와 함께 걱정, 싸움, 가정적인 어려움 등 여러분의 삶을 파괴하고 또 예술에 대한 집중을 어렵게 하는 모든 것들을 탈의실에서 벗어라. 그리샤가 말했다. 죄송하지만 이 세상에는 그런 종류의 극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단장은 인정했다. 불행하게도 그렇다. 사람들은 너무나 어리석고 엄격하지 못해서 창조적인 예술을 위해 마련된 장소에 일상적인 말싸움, 음모, 그리고 저질스러운 양심을 들여오고자 한다. 이런 사람들은 극장문을 넘어서기 전에 목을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지 않는다. 그들은 극장에 들어와서 마룻바닥에 침을 뱉는다. 왜 그들은 그렇게 할까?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은 연극과 그 예술의 올바르고 높은 의미를 발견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 여러분이 연극과 관계를 맺는 첫 순간부터 발을 깨끗하게 한 이후에야 극장에 들어오도록 훈련해야 한다. 유명한 선배 배우들은 다음과 같이 이 태도를 요약했다. 진정한 사제는 그가 집전하는 미사의 모든 순간의 제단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다. 진정한 예술가는 극장에 있는 동안에는 사제가 제단을 의식하듯이 언제나 무대를 느끼고 있어야 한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없는 배우는 결코 참된 배우가 되지 못한다.
어떤 배우와 연관된 스캔들 때문에 극장에서는 여론이 들끓었다. 또다시 용서할 수 없는 잘못을 저지른다면 파면당한다고 그는 경고받았다. 언제나처럼 그리샤는 이 사건에 대해서 할 말이 많았다. 나는 극장 측이 배우 개인의 사적인 생활에 개입할 권리가 없다고 생각해. 여기에서 우리들 중 많은 학생들이 단장에게 그의 의견을 말해달라고 부탁했다. 여러분에게는 한 손으로 만든 것을 다른 손으로 파괴하는 것이 비이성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많은 배우들이 그런 짓을 합니다.
무대에서 그들은 아름다움과 예술의 인상을 전달하기 위하여 노력을 들이지만 무대를 떠나자마자 곧 그들을 존경하는 사람들의 환각을 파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무대에서 그들의 의도라는 것이 거의 관객들을 속이는 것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우리 마을에서 공연을 했던 유명한 배우 때문에 느꼈던 씁쓸한 감정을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그의 이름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에게까지 그의 명성을 바래게 하고 싶지는 않으니까 말입니다. 그때 나는 잊을 수 없는 공연을 보았습니다. 이 배우가 나에게 남긴 인상이 너무나 강해서 그대로 집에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와 이 느낌에 대해서 토론할 필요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 친구와 식당으로 갔습니다. 한쪽에서 생생한 토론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갑자기 그 배우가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흥분해서 그에게로 달려가 우리의 열정을 토로했습니다. 그는 우리를 자신의 자리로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만 그는 우리들 앞에서 곤드레 만드레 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명성 뒤에 감춰진 허풍과 흐트러짐 등 모든 나쁜 속성을 보고 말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자기가 마신 술값까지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기치 않게 떠맡은 빚이 나와 내 친구를 매우 오랫동안 따라다녔습니다. 결국 우리가 가질 수 있었던 영광이란 트름하고 울부짖은 이 위대한 사람을 그의 호텔까지 데려가는 특권이었습니다. 거기에서도 그는 술주정 때문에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배우는 혼자 집에서 문을 잠그고 있을 때에만 자신을 풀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의 역할이란 커튼이 내려갔을 때 모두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고상한 것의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가 구상하려고 애쓰는 것을 파괴하기만 할 뿐입니다. 예술의 길로 들어서자마자 이것을 여러분의 기억 속에 잘 간직해 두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의무를 다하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자기 억제와 고귀하며 순수한 메시지를 세상에 가져오는 임무를 부여받은 공복의 규율을 몸에 익혀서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정확하고 세심하게 준비된 무대에서 어느 배우가 연기를 한다고 생각하자. 게을러서, 신경을 쓰지 않아서, 혹은 집중이 부족해서 그 배우는 자신의 역할에서 너무 멀리 벗어나 상투적이고 기계적인 방법으로 연기를 하게 되었다. 그가 그렇게 행동할 권리가 있는가? 없다. 그는 그 연극을 준비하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다. 이 연극의 책임자는 그뿐만이 아니다. 이런 작업에서 각자는 모두를 위해서, 그리고 모두는 각자를 위해서 작업한다. 책임은 모두에게 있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믿음을 배반하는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배신자로 취급되어야 한다. 설사 내가 재능 있는 훌륭한 개인을 존중한다 하더라도 나는 스타 시스템을 받아들일 수 없다. 우리 예술의 본질은 집단적인 창조의 산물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앙상블을 요구하고 누구든지 앙상블을 깨는 사람은 자신의 예술에 대해서 또 동료들에게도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다.
한 사람이라도 지각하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흐트러지게 만들기에 충분하다. 그리고 만일 모든 사람이 지각한다면 작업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것이다. 작업을 진행하는 대신 서성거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것들이 배우를 화나게 만들고 아무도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할 수 없게 된다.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이 모두 서로의 책임을 인정하고 성실한 태도를 갖고 충분히 준비된 자세로 연습에 임한다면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영감을 주고 또 용기를 북돋우는 열정적인 분위기를 만들 것이다. 여러분 각자가 서로를 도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작업은 신속하게 진행될 것이다. 각각의 연습 목적에 대해서 정확한 태도를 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대부분의 경우 배우들은 연습에 대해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연습 동안 작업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믿고 또 집에서는 태만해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다. 연습이란 단지 집에서 해야 하는 작업에 대한 문제를 명백히 하는 데에 있다. 그래서 연습 중에 필요 없이 떠들거나 집에서 작업하기 위해 필요한 메모를 전혀 하지 않는 배우들을 나는 믿을 수 없다.
그들은 메모를 하지 않아도 모두 기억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바보짓이다. 그들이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없다는 것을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는가? 우선 연출은 크고 작은 수많은 세세한 것까지 지적을 하기 때문에 어떤 기억도 그 모든 것을 그대로 담아둘 수 없다. 게다가 세세한 부분들은 대부분 어떤 명확한 사건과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기억에 속하는 느낌과 관계가 있다. 그것들을 이해하고 터득하고 또 생명을 주기 위해서 배우는 자신에게 필요한 분위기와 감정을 나타나게 할 수 있는 정확한 단어, 실례, 그리고 설명적인 방법을 찾아야 한다. 배우는 그것을 찾고 또 원하는 대로 그의 내적인 존재로부터 솟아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집에서 미리 생각을 해야만 한다. 이 작업은 최대한 세심하게 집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매우 큰 작업이다. 물론 배우가 연출의 해석을 직접 듣게 되는 연습에서도 요구된다. 여러분 자신이 예술상의 윤리와 규율로 무장하라. 이것이 연습을 위해서 집에서 미리 정확하게 준비하도록 할 것이다. 만일 여러분의 잘못에 의하여 연출가가 이미 한 번 말한 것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야 한다면 그것은 매우 창피한 일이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불성실이라는 메달을 달아야 한다. 여러분은 연출가가 한 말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 물론 첫 설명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을 한쪽 귀로 들어가도록 하고 다른 쪽 귀로 빠져나오도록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작업하는 사람들에 대한 범죄 행위이다.
단장, 연출가, 배우 외에도 극장에서 일하는 문지기, 표검사원, 옷 맡기는 곳의 사람, 안내하는 사람 등 관객들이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은 작품의 공동 창작자이다. 이 모든 사람들이 우리 예술의 근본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봉사하고 그 목적에 부합되는 행동을 한다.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창작에 참가한다. 그 지위가 무엇이든 우리의 본질적 노력의 성공을 방해하는 사람은 우리 집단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구성원으로 간주된다.
만일 무대 뒤에서 일하는 누군가가 관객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우리 예술의 목적에 타격을 가하는 것이 된다. 만일 극장에 제대로 난방되지 않거나 청소가 되어 있지 않거나 무질서하거나 또 막이 늦게 올라가거나 공연이 쓸데없이 길어지면 관객은 기분이 상하게 되고 작가, 연출가, 극단 그리고 배우들의 집단적인 노력에 의하여 그에게 제공되는 감정이나 생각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된다. 관객은 이 극장에 온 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하게 되고 공연은 망쳐지고 연극은 사회적, 문화적, 예술적인 의미마저 상실할 것이다. 극작가, 작곡가, 배우 이들 모두는 무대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필요한 분위기를 창조한다. 행정직원들은 객석과 또 무대에서 적합한 상태를 만들어야 한다. 관객은 배우와 마찬가지로 능동적으로 공연에 참가한다. 그들도 배우처럼 자신의 역할을 연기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 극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인상과 생각을 받아들이기에 적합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야 한다.